쥐띠 여러분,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 속을 태웠던 불안이 6월 드디어 물결처럼 식어가며 쥐띠의 재물문이 활짝 열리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발빠르게 움직여도 지갑이 가벼워 걱정이었을 쥐띠분들 많으실 텐데요. 바로 이번 영상이 해답입니다. 을사년 음력 5월은 뜨거운 화 속에 숨은 깊은 샘물이 솟구치는 때, 균형 정보, 인맥 새 열쇠로 수익과 명예를 동시에 잡는 비밀을 전문가의 관점으로 오늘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고 있는 777C 주파수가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높여줄 수 있으니 집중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틀어만 두셔도 재물운 상승의 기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핵심 꿀팁이 곳곳에 숨어 있어 최소 2번은 반복 시청하시고 중요한 숫자, 색 방향은 메모하실수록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소원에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고 서로의 에너지가 모이면 실현 확률이 확연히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공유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해두세요. 매달 업데이트되는 띠별 재물 전략을 가장 먼저 받아보고 지인과 함께 볼수록 상승 파동이 배가 됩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행운 아이템도 참고하시면 일상에서 재물 흐름을 손쉽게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으면 이제 뜨거운 불길을 시원한 물길로 바꿔 줄 구체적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흐르는 기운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을사년 음력 5월은 불과 바람의 기운이 커지는 한편으로 잠들어 있던 수의 기운이 깊은 샘처럼 서서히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표면은 뜨거운데 그 밑에서는 차가운 물줄기가 자리 잡고 있어 잘만 활용하면 한여름에도 얼음처럼 시원한 보물상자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무심히 흘려보내면 뜨거운 김을 이기지 못하고 샘물이 증발하듯 기회도 증발할 수 있으니 집중력이 관건입니다. 올해 초부터 자꾸 시끄러운 일에 말려들고 계획한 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아 마음 고생이 있었다면 이번 달을 회복과 반전의 전초전으로 삼아 보십시오. 상반기를 돌아보면 목에 새싹이 앞다퉈 올라오다가 화의 불꽃을 만나 과열되는 바람에 쥐띠가 원래 가진 빠른 결단력이 오히려 산만함으로 변질되었습니다.
하지만 음력 5월부터는 수가 금을 불러오고 금이 다시 수를 보호하는 순환고리가 서서히 맞물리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쌀쌀한 새벽 공기에 귓가를 스치는 물기가 뜨거운 한낮을 견디도록 해주는 양수형 구조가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이 순간을 붙잡기 위해서는 마음속 두 가지 열쇠를 잘 구분해 두어야 합니다. 하나는 정보를 향한 호기심이고 다른 하나는 인간관계를 향한 진심입니다. 두 열쇠를 동시에 돌려야만 눈앞에 놓인 문이 활짝 열리고 안쪽에서 기다리던 재물과 명예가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듭니다. 만약 두 열쇠 중 하나라도 헛돌거나 방향이 어긋나면 기회는 희미한 물안개처럼 스멀스멀 멀어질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소위 말하는 묻지마 제안이나 자극적인 광고가 유난히 달콤한 말로 귀를 간지릴 수 있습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에 흔들리면 발을 헛디딜 수 있으니 당장 속도가 느려 보이더라도 검증 과정을 거치는 습관이 실전을 지켜줄 안전벨트가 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금전운과 재물운을 살펴봅니다. 이번 달 쥐띠 재물운의 첫 번째 키워드는 균형입니다. 균형이란 모든 것을 똑같이 나누라는 뜻이 아니라 흐름이 한쪽으로 치우쳐 폭주하지 않도록 무게추를 맞추라는 조언입니다. 최근 몇 달 사이 가상 자산이나 고위험 상품에서 단기간에 높은 수익을 거둔 사례가 주변에 들리면서 괜히 나도 뒤처지나 하는 마음이 고개를 들었다면 그 불편함 자체가 균형 감각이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쥐띠는 빠른 눈치와 행동력을 장점으로 삼지만 때로는 발 빠른 사람이 가장 먼저 위험지대를 밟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당장 눈앞 수익보다 포트폴리오의 기초 체력을 키우는 쪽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대표적인 방법이 3, 2, 7 비율입니다. 총 자산을 10몫으로 나누되 안정 채권이나 예금에 세배당 주식이나 리츠 같은 중위험 자산에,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위한 변동 자산에 7을 두라는 의미입니다. 처음에는 변동 자산 비율이 높아 보일 수 있지만 쥐띠가 가진 빠른 대응력 덕분에 시장 조정 시 공격적 회수가 가능하므로 궁극적으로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만약 이미 특정 품목에 과도하게 비중을 실은 상태라면 음력 초닷새 이전까지 일부 물량을 정리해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무조건 전량 매도할 필요는 없지만 여분의 현금이 있어야 기회가 다가올 때 발목을 잡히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음력 14일에서 16일 사이 화 기운이 최고조에 달할 때 가격 변동이 심한 종목이 연기를 피우듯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때 적절히 가져온 현금을 투입하면 화가 식은 이후 남는 숯불처럼 남몰래 따뜻한 수익을 품게 됩니다. 이번 달 재물운의 두 번째 키워드는 정보 분산입니다. 쥐띠는 소문과 기밀 사이를 재빠르게 오가며 가치를 찾아내는 촉이 뛰어나지만 이번 달에는 한두 사람 입에서 나온 말만 믿고 계획을 수정하는 일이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회사 동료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정보가 근거 없이 복사 붙여넣기 되어 확산되기 쉬우니 같은 내용이라도 다른 경로로 최소 3번 검증해 보십시오. 두 번째와 세 번째 경로에서 같은 근거가 나오면 안심하고 액션을 취해도 되고, 만약 근거가 흐릿하면 잠시 접어두는 편이 낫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얻게 되는 작은 데이터가 월말쯤 귀중한 임계점을 넘어 생각지 못한 성과로 돌아오는 일이 종종 생길 것입니다. 실제 작년 음력 5월에도 비슷한 주기가 있었는데 그때 검증 습관을 지킨 분들은 작지만 꾸준한 배당 수익이나 부동산 소액 투자로 연평균 수익률을 두 자릿수 이상 끌어올렸다는 제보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소문에만 기대던 분들은 짧은 불꽃을 보고 달려들었다가 매도 타이밍을 놓쳐 오랫동안 계좌가 얼어붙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 효과처럼 벌어지니 이번 달만큼은 귀찮아도 꼼꼼함을 무기로 삼아 보십시오. 세 번째 키워드는 관계 재정비입니다. 돈은 사람을 통해 흘러들어오고 사람은 마음을 통해 움직인다는 원칙을 떠올려 보세요. 최근 인간관계가 버겁게 느껴져 연락을 자주 피하거나 모임을 건너뛰었다면 이번 달 상순에 용기를 내어 안부를 전해보십시오. 특히 학창 시절 인연이나 과거 직장 동료처럼 시간이 많이 흘러 연락이 뜸해진 사람에게 뜻밖의 기회가 숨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올해 초부터 프리랜서로 전향해 일감이 끊겼던 72년생 임자생 한 분은 오랜만에 연락한 대학 동기의 소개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고 그 프로젝트가 중순 이후 추가 계약으로 이어지면서 하반기 재정 계획이 단숨에 안정되었습니다. 이처럼 관계 재정비는 단순한 회포가 아니라 생계와 직결된 안전망이 될 수 있으니 문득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안에 연락을 해 보십시오. 이제 건강운으로 넘어갑니다. 건강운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순환 그리고 체온 관리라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하나를 더 더해 피로 회복 방법의 업그레이드를 제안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40대 이상은 일과 가정 사이에서 잔잔한 스트레스가 누적돼 아침에 일어나면 이미 목과 어깨가 굳어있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 사무실이나 거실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백 스탠딩 스트레칭을 소개합니다. 벽에 등을 붙이고 뒤통수, 견갑골, 엉덩이, 종아리, 발 뒤꿈치를 차례로 밀착한 뒤 양팔을 머리 위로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기를 10번 반복합니다. 별것 아닌 동작처럼 보이지만 굽어있던 흉추가 펴지고 날개뼈 주변의 근막이 이완돼 상체로 몰린 열기가 아래로 빠져나갑니다. 80대에 가까운 어르신이라면 앉은 채로 벽에 기대고 작은 공을 허리와 벽 사이에 끼워두고 천천히 굴리면서 허리 척추 기립근을 자극해 보십시오. 혈류가 살아나면 졸음이 줄고 식욕이 개선되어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또 한 가지, 이번 달에는 정신 피로가 몸 피로로 전이되는 사례가 잦습니다. 밤에 뉴스나 주식 차트를 오래 보다 보면 뇌파가 각성 상태로 고정돼 자려고 눕는 순간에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차가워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이럴 땐 잠들기 1시간 전 휴대폰 대신 종이책이나 앨범 사진을 보며 따뜻한 보리차를 천천히 마셔보세요. 보리차의 담백한 토 기운이 과열된 화를 잠재우고 수 기운을 보조해 숙면을 도와줍니다. 숙면은 다음 날 오전 집중력을 높여 재물운 의사결정까지 긍정적으로 끌어올립니다. 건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 돈이 들어와도 그릇이 비어있어 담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번 달 꼭 기억해 두십시오. 쥐띠가 이번 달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봅니다. 4와 8이 들어간 숫자가 왜 문제가 되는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4와 8은 목화가 충만할 때 불꽃이 둘이나 겹치는 형상으로 익힙니다.
바람이 잠시만 거세져도 두 겹 불꽃은 제어 불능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때문에 4와 8이 들어간 계좌 번호, 복권 번호, 전화번호를 새로 만드는 일은 이번 달에는 미루는 편이 안정적입니다. 빨강과 진주황도 같은 원리로 실내 온도를 더 올리는 시각적 열감을 줍니다. 만성 두통이 있는 분이라면 빨강 조명이나 붉은 포스터가 자극이 되어 편두통이 악화될 수 있으니 집안 인테리어에서 불필요한 빨강 소품은 잠시 치워두십시오. 대신 청록과 아이보리, 라벤더 톤 패브릭을 배치하면 땀이 식으며 생기는 냉증까지 예방할 수 있어 여름철 건강관리에 일석이조 효과를 줍니다. 반대로 행운 숫자 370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겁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숫자를 시각화해 자주 보는 것입니다. 휴대폰 배경화면을 청록빛 잔잔한 바다 사진으로 설정하고 파도 위에 3, 7, 0을 손글씨 느낌으로 새겨두어 보세요. 무의식 속에서 숫자, 파장이 자리를 잡으면서 필요한 시점에 적절한 정보를 캐치하는 레이더 감각이 살아납니다. 또 운전하시는 분들은 자동차 내비게이션 즐겨찾기 번호를 3, 7, 0으로 저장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습관이라도 반복되면 뇌는 그것을 중요 신호로 인식하고 기회를 포착할 때 우선순위를 높여줍니다. 색깔 활용 팁도 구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예컨대 중요한 계약이 잡힌 날이라면 아이보리 셔츠 위에 청록빛 포켓 스퀘어를 살짝 끼워 보세요. 말을 아끼고 미소를 지을 때 포켓 스퀘어가 눈길을 사로잡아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소개팅이라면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가벼운 핸드크림을 밤낮으로 발라 손끝에 라벤더 색 에너지를 머금으십시오. 신경이 예민한 상대로부터 당신이 편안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큰 변화는 사소한 한 끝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이번 달 행운색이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세대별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6년생 병자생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12 지지의 첫 번째 자가 자를 품은 만큼 시작과 선포의 기운이 강합니다. 이번 달에는 가족들, 특히 손주 세대와 놀다가 뜻밖의 숫자 단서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그린 그림 속에 3개의 양초가 있고 그 옆에 동그라미가 7개 있다면 3과 7 그리고 0이 묵직한 행운 신호임을 암시합니다. 실제로 작년 같은 달 병자생 어르신이 손주 생일 케이크 위 초 5개 중 유독 빛나는 초 3개를 보고 숫자 3, 3, 3을 조합했다가 연금 복권 4등에 당첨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도 비슷한 흐름이 있으니 가족 사랑이 곧 복권 운이라는 사실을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48년생 무자생입니다. 무자생은 오행의 토를 품어 기초를 다지는 힘이 강합니다. 이번 달 귀인은 꿈속에서 나타나는 자연 풍경입니다. 중순 이후 연잎 위 물방울이 반짝이는 꿈을 꿨다면 연잎의 둥근 모양은 영물이 튀어 오르며 만드는 세 갈래 흔적은 3, 그리고 물결이 7번 퍼져나가는 형상을 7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를 조합해 음력 20일 이전에 복권을 구입하면 의외의 웃음꽃이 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5년 전 비슷한 시기에 무자생 한 분은 꿈속에 노란 들판이 7줄기로 갈라지는 장면을 보고 7, 7, 3, 0을 조합해 일시금 복권 3등에 당첨되었고 그 돈으로 손주 학자금을 해결했다고 전해집니다. 꿈에 흐르는 상징을 놓치지 말고 메모 습관을 들이는 것이 행운을 낚는 그물입니다. 세 번째 60년생 경자생은 12지의 자가 경금과 만나는 구조라 금속의 날카로움과 물의 유연함을 동시에 품습니다. 이번 달 경자생에게 중요한 것은 데이터입니다. 그동안 복권을 사면서 적었던 번호와 날짜를 엑셀이나 공책에 정리해 보시면 특정 숫자가 집중되는 패턴을 발견할 것입니다. 보통 3 또는 0이 4번 연속 비슷한 자리에서 잡힌 뒤 7이 번개처럼 들어오는 흐름이 반복됩니다. 이 패턴이 보이면 그 바로 다음 회차에 3, 7, 0 혹은 7, 3, 0을 사용해 보십시오. 작년 같은 달 이 방법으로 경자생 한 분이 500만 원 상당의 소액 당첨을 이루었고 덕분에 부모님 환갑 여행 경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통계는 차갑지만 그 안에 따뜻한 보답이 숨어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72년생 임자생은 물이 넘치는 자가 임수의 기운을 받아 사람과 정보가 끊이지 않고 흘러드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번 달은 특히 사람 모임에서 복권 운이 폭발합니다. 친구 셋이 모여 각자 두 자리 숫자를 적는 방식, 이를 일명 3인 교차법이라고 부릅니다.
예컨대 첫째 친구가 3, 5, 두 번째 친구가 7, 1, 세 번째 친구가 0, 4라면 이 숫자들을 모두 섞어 3, 7, 0, 5, 1, 4처럼 6자리 혹은 7자리로 조합해보는 것입니다. 세 사람이 마음을 합친 숫자가 서로의 빈틈을 메워 단단한 토대가 되는 달이니 친목도 다지고 행운도 노리는 일석이조 기회가 됩니다. 모임 후 남은 식사 영수증이나 술잔 옆에 떨어진 물방울 숫자까지 세 사람의 눈에 동시에 들어온다면 그 조합이 금쪽 같은 단서일 확률이 높으니 귀찮더라도 메모해 두십시오. 마지막 84년생 갑자생은 절지동물이 껍질을 벗듯 틀을 깨고 나오는 에너지가 강한 해에 태어났습니다. 이번 달 성패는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데 달려 있습니다. 평소 패턴 홀짝홀짝으로 끝나는 편이었다면 이번에는 0을 앞뒤로 배치하고 가운데 7을 두는 변칙 구도를 시도하십시오. 이를테면 0, 7, 6, 3, 0 같은 번호입니다. 특히 0이 행운 문을 열고 닫는 자물쇠, 7이 문 가운데 용트림하며 지키는 수호신 6, 3이 각각 금과 목을 불러와 에너지의 순환을 완성하는 그림이 됩니다. 실제로 두 해 전 여름 갑자생 한 분이 비슷한 구조의 번호로 당첨금 3천만 원을 수령했고 그 돈으로 부모님 창업 자금을 보태드려 가족이 함께 웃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도 변칙 공략이 갑자생의 뚝심과 맞아떨어질 것이니 결단력 있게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길일과 흉일 그리고 방위 운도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길일은 음력 8일, 17일, 24일 날이 가장 좋습니다. 8일에는 수가 막 문을 열어 젖히는 새벽 같은 기운이 쥐띠의 민첩함과 만나 새 출발을 돕습니다. 새로운 계약 서류에 사인하거나 첫 미팅을 잡기에 알맞은 시간대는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동남쪽 방향입니다. 동남은 목의 생장 에너지가 솟아올라 쥐띠가 가진 수의 기운과 합쳐지면 나무 뿌리가 물을 품듯 단단한 뿌리를 내리게 해줍니다. 17일은 화가 최고조에 오르지만 같은 날 밤에는 수가 불을 정화하는 순간이 찾아오니 낮에는 주머니를 단단히 닫고 밤에는 오래된 고민을 꺼내 두뇌 회의를 해보십시오. 머릿속 불필요한 잡음이 녹아내리고 맑은 물 같은 해결책이 가장자리에서 반짝일 것입니다. 24일 날은 음양이 고르게 포개져 골치 아픈 문제도 의외로 쉽게 풀리는 열쇠가 튀어나옵니다. 특히 부동산 계약이나 장기 프로젝트 서명은 이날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 서북 방향 부동산 중개 사무실을 찾으면 협상이 수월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흉일은 음력 10일, 15일, 19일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때는 화가 바람을 타고 춤을 추듯 재물과 감정이 동시에 흔들리기 쉬우니 새로운 빚을 지거나 급히 대출 서류를 작성하는 일은 미루시는 편이 좋습니다. 또 서쪽 방향 이동은 급성 두통이나 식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가족 외출 계획이 있다면 남쪽 혹은 동쪽으로 코스를 바꿔 보십시오. 방위 팁도 드리겠습니다. 집이나 사무실 책상을 바라볼 때 이번 달에는 북동쪽을 비워두면 좋습니다. 사각 트레이 하나를 두고 아이보리 천을 깔아 라벤더 꽃 한 송이를 꽂은 유리병을 올려보세요. 수와 목 그리고 토가 은은히 만나 모서리에 뭉친 사기를 부드럽게 풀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쪽 창틀에는 청록빛 잔디가 그려진 엽서를 붙여두면 해 뜨는 기운과 함께 재물의 싹이 올라온다는 풍수 팁이 있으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꿈 해몽도 보너스로 알려드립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행운을 암시하는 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맑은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물고기를 보는 꿈. 물고기 한 마리가 3회 이상 뛰어오르면 3, 7, 0이 그대로 행운 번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해 질녘 들판에 서 있는 검은 말이 당신 쪽으로 천천히 걸어오는 장면을 본다면 검은 말의 그림자가 칠보 무늬를 품었다는 상징으로 꿈에서 본 순서 그대로 숫자를 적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낯선 집에 들어갔는데 창문이 4개 둥근 등이 8개 달려 있다면 4, 8이 흉 숫자가 아니라 내부 구조를 4 둥근 등 8로 바꿔보는 창조적 사고를 요구한다는 암시입니다. 이럴 때는 4, 8을 직접 쓰기보다 4, 8 곱하기를 통해 얻어지는 32 같은 파생 숫자를 조합하면 흉이 길로 전환되는 재미있는 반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투자가 아닌 소비에서 행복을 찾는 것도 재물운을 키우는 비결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가족과 함께하는 조촐한 피크닉, 서늘한 저녁 공원에서의 산책, 친구와 나누는 따뜻한 한 끼 식사는 비용 대비 만족도와 기회비용을 모두 잡는 황금 비율 활동입니다. 실제로 행복 호르몬이 증가하면 의사결정 능력이 개선되어 투자 실수 확률이 뚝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 이번 달에 한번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끝으로 고령의 구독자분들을 위해 작은 건강 팁을 더 드리며 본격적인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른이 넘어가면 새벽녘 기온이 의외로 떨어져 새벽 운동 후 관절이 시큰거릴 수 있습니다. 이때 따뜻한 우엉차에 분말을 타서 드셔보세요. 우엉차의 토 기운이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어혈을 풀어 혈관 탄력을 돕는다고 전해집니다. 반복 운동보다 걷기와 가벼운 소도구, 스트레칭을 번갈아 하는 교차 운동이 혈관과 관절을 동시에 지켜준다는 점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에 꼭 기억할 5문장으로 핵심을 정리합니다. 첫째, 뜨거운 불길도 부드러운 물기를 만나면 보석을 단련하는 용광로가 된다. 둘째, 작은 데이터라도 3번 검증하면 큰 재물을 담는 그릇이 된다. 셋째, 48은 피하고 370을 품어 마음의 온도를 낮춰라. 넷째, 청록 아이보리 라벤더를 몸과 공간이 숨쉬는 곳마다 심어라. 다섯째, 오늘 전화 한 통이 내일 통장 잔고를 살찌운다. 이 5줄을 메모장에 적어 매일 아침 소리내어 읽어보시면 언어의 파동이 잠재의식을 깨워 이 달의 좋은 기운을 실생활로 끌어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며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십시오. 나는 오늘도 균형과 순환 속에서 기회를 발견하고 청록빛 행운을 몸에 두르고 라벤더 향 은은한 말로 인연을 이어간다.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하루를 반짝이는 빛으로 물들여 줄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쥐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행운의 팁을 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우주의 긍정 기운이 쥐띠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아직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마음속 한 줄을 적어 내려보세요. 글로 적는 순간 운명의 바람이 방향을 잡는다고 예로부터 전해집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우리의 인연고리를 단단히 묶어주세요. 여러분이 남긴 모든 소망이 푸른 하늘 위 구름처럼 폭신하게 이루어지길 저 역시 매일 마음을 모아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따뜻한 기운 가득 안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